아이고, 이제 현장에 거의 다 도착했어요. 이제 구산동인데, 어, 여기 처음 와본 동네네요. 음, 볼까? 어, 이제 빌라 누수입니다. 오늘 빌라 다세대, 예. 그런 건물인데 한번 가봐야 돼요. 지금 며칠 전에 통화를 했는데 어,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전화 워낙 많이 저희도 받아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어떻게 누수가 맞는지 아닌지도 지금 기억이 안 나요. 그냥 우선 무작정 약속을 해서 지금 왔습니다. 사실 더 꿀 같은 누수들이 있는데 약속을 했기 때문에 뭐 포기하고 오는 거죠. 물, 물이 어디 새, 샌다고 하셨어요?
지금 새서 나오는 데가 여기 한 다섯 줄기가 이렇게, 예, 여기가 젖었거든요.
지금 나오고 있나요? 어, 살짝.
물이 요상.
음, 그렇네요.
예. 그래서 요게 뭐냐면은
네. 대리석도 좀 젖었네.
그 이게 젖은 것은 여기가 전혀 안 젖었었는데 한 삼 주 전부터 여기가 젖었어요.
네. 음, 한, 어, 여기가 많이 좀 젖어서 이렇게 색이 많이 변했네요.
아니, 그래서 여, 여기가 젖었는데 이 한 열흘 전에 여기 왜 밸브가 여기 있어요.
어, 네.
인입 잠그는 밸브가.
아, 거기도 있어요?
예.
우선은 온수 한번 확인해 보고요. 타일 벽면 지금 다 갈라졌잖아요. 이 방수라는 게 바닥 방수층도 중요하긴 한데 얘 보면은 틈이잖아요, 그대로.
예.
바-, 옆에도 그렇고요.
예.
이 틈이 많이 벌어져 있거든요.
예. 그래요.
물 그대로 스며요, 이런 경우는.
어.
물을 사용을 안 하는데도 계속, 근데 물이 샌다는 얘기죠?
아, 전혀 안, 안 사용 안 했어요. 여기 입주한 거는 삼월 중순쯤에 입주했어요.
아,
삼월 말인가 사월 초에 했어요.
밸브가 어디 있나? 여기 있구나.
이쪽에 있어요.
어.
아시나요?
음.
저도 한번 열어, 열어봤는데 소리가 잘 안 나요.
음, 괜찮은 것 같아? 음. 그러면은 저거 한번 좀 짐 좀 치워볼래요?
어떤 거?
<clears throat> 요거.
요거?
음, 거기 밸브가 있대, 그쪽으로.
아, 밸브가.
인입이 그쪽으로 된대요.
거, 거기 조심하세요. 거기 바닥.
예. 밸브가 어디 있을까?
그럼 그분이 검사는 좀 하셨다는 거죠.
그, 그분이 검사했다가 안 돼가지고 한 열흘 전에 그 누순가 한 이 주 전에 이 사람이 와가지고 그 사람이 검사 때는 딴 건 안 하고 여기는 안 했었어요.
네.
이렇게 인입 들어가는 데는.
음.
근데 요거 앞을 재보기만 하고 그래도 말았어요.
밸브가 어디 있다?
아, 그거 들어보세요.
아, 바닥 안에 있어요, 밸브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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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안에.
어.
요 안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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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여기쯤, 여기쯤.
음.
근데 이제 이게 특이한 게 하나, 온수를 쓸 때,
네. 네. 근데 이건 이번에 새로 한번.
나는 그래서 온수가 새나 보다 이랬어요. 왜냐면 아 여기서 씻고 할 때 온수를 사람이 씻을 참 냉수를 안 씻으니까 온냉수 같이 사용하죠.
뭐 온냉수 같이 사용하죠?
그런데 냉수는 항상 배관에 들어, 물론 온수도 들어있지만, 그래서 내 얘기는 이제 온수 배관이 온수를 사용하면 뜨거, 식었다가 다시 뜨거운 물이 가면, 어?
온수, 온수도 그래요. 예.
그 뜨거운 물이 가면은 팽창이 돼가지고 그래서 더 샌 거 아니냐.
자, 좀 오늘은 한 육 킬로미터 정도 걸어볼게요. 자, 우리 한 육 킬로미터 아까 얘기했지?
예.
육 점 영오. 어. 아, 이게 지금 떨어졌다 안 떨어졌다 하는 것 같아요. 온수가 지금 좀 떨어졌다가 멈췄어 또. 오 점 칠구.
아까는 몇이었었어요?
뭐 한 구, 구 점 오 점 한 육 킬로미터 가까이 걸어놨거든요. 소형 야, 세다 안 세다 하는 것 같은데 좀 전엔 잘 조금씩 떨어졌거든요. 하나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그렇게 신경 쓰지 마시고 꾸준히 떨어지는 게 중요한 건데 이게 좀 떨어졌다가 또 멈춘 것 같아요.
<laughs> 그러게요.
지금 지금 육 킬로미터라 보고, 아, 특이하네. 네, 지금 미세하게 떨어지고 있긴 있는데,
이제 떨어지는 건
아, 또 아까 전에는 완벽하게 또 멈춘 상태라서, 네, 지금 좀 더 탐사를 해보겠습니다.
아까는 하나도 안 움직였었어요.
이제 만약에 배관을 좀 삐딱하게 꽂아서 그럴 수도 있어요.
예.
네, 화장 한 대만 빼면 되겠네.
같이 한번
사장님, 요거 사장님 좀 들어주세요. 저희 좀 찍어주십시오.
예, 예.
우선 대기.
예, 서광이 보이네, 잡히는.
아, 이제 찾으셨어?
예? 아, 여기가 압이 떨어지고 있어요.
한번 보셔야 돼. 아직 확실히 저 일단은 저희가 다 정확한 그거까지.
그래도 여기서 가스가 나올 리는 없잖아요. <laughs>
거의, 거의 맞다고 보여지긴 하는데. 사장님, 그리고 압을 한번 봐주십시오.
예, 아버지?
네. 사장님.
아, 이거.
자, 숫자가 어떻게 되죠?
예, 예. 오팔팔에서 오팔사로 내려갔어요.
조금 새네요, 조금.
아, 조금 새고 있어요.
자, 몇,
일 점 구공으로, 예, 거의 막 내려가, 쭉쭉 내려가는데?
다 떨어졌어요? 오, 제대로 터졌습니다. 저희가 이거 압을 넣어서.
제대로 그런 것 같은데?
자, 압을 넣어보세요.
네. 쭉쭉쭉 내려가요.
넣었어요?
네. 조금씩 새다가 이제 막혔던 게 뚫어졌나 보다.
응?
열어놔.
응.
잠깐만요.
잠궈요.
반갑습니다.
네, 자, 압을 사 킬로그램로 한번 맞춰볼래요?
사 킬로그램.
음, 이제 지금 찾았어요, 누수되는 데는.
그런 것 같아요. 쭉쭉 내려가는 게 이게 안에서 뭐가 막혔다가 푹 터진 것 같아요. 아니면은 불량이 있던 게
삽입이 덜 됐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이 잠깐만요. 이걸
삽입이 덜 됐을 것 같아요.
삽입인데, 물론 해봐야지 압니다. 삽입이 제 생각에 이렇게 갑자기 많이 빠진다는 거는 지금 갑자기 많이 빠지지.
음, 그렇지.
사장님 뭐 기계로 유튜브 보니까 착착착 하는 게 있더니,
그렇지.
요거, 요거.
아니 기계로 깨는 거.
아, 이거는 잘 깨져서 굳이 뭐,
아, 네.
그, 그래요?
예.
그러니까,
어, 그게 나는 아주 인상 깊게 봤어요.
아, 뭐,
아, 참. 내가 아무리 봐도 이게 여기 배관 누수가
사장님, 이거 정말 어려운 겁니다. 왜냐면 아까 안, 안 떨어졌으면 보통은 누수 아니라고 가요.
안 떨어져도 그,
저희도, 네, 저희도, 네, 그런 경우가 있긴 있거든요.
그게, 어, 한 번 더 하신 게 진짜, 어?
사실 저희 하다 보면,
음.
근데 이제 압을 자꾸 고르니까 약하던 데가 또 푹, 예?
음, 사실은 전 이거 해서 안 나오면 화장실 담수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했거든요.
화장실이요.
네. 음. 여긴 티로 바로 올렸네. 여기도 안 쓰고. 네, 에이콘 배관은 세다 안 세다 하면 참 어렵습니다.
그런 것 같아요. 셌다 안 셌다, 어?
네, 부속 쪽인데, 예, 지금 좀 소리가 좀 나긴 하는데, 예, 거품 나죠. 어, 첼라로 좀 조인 것 같은데, 음, 손으로, 이건 원래 손으로 그냥 도, 조, 돌려서 해야 돼요.
뭐, 첼라로 말고 다른 걸로 줘야 되나요? 아, 물기 같은 걸로 줘야 되는 건가요?
그 이제 지금은 그렇게, 예, 근데 그래서 문제가 된 것 같지는 않고요. 우선은 풀어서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네요. 자,
온수를 썼을 때 물이 좀 많이 나온 적이 있어서 내가 온수라고 계속
어, 뭐가 문제일까?
있는데
열어서 볼게요. 어떤가? 자, 안에 뭐
안에 오물이 또 끼거나 이래서 막고 막았다 열렸다 이런 건 아닌가?
야, 이게 이렇게 돼 있구나. 자, 발견했습니다. 문제를, 문제를 찾았습니다.
음,
아,
자, 물을 요거 그 이 상태로 물을 한번 씻어서 오세요.
오케이.
안에 지금 요거 한번 빼서 볼게요.
아,
안에 그 잎 고무가 어떻게 돼 있나 한번 보세요. 자, 찝혀가지고 깎, 깎여 있죠.
찝혔. 아, 아, 여기가 찝혔네.
예, 이, 이 오링이, 음, 네, 부속이 완전히 찢어졌잖아요.
거기가 쑥 들어갔잖아요. 어, 거기가 쑥 들어갔어.
이렇게, 이렇게도 보이면 보이죠.
어,
여기 카메라도 제가 이거 찍으려고. 자, 이렇게 되면은 세다 안 세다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연결 부위가
실제 누수의 원인은 찝혔어요.
하여튼 찝혔네. 잘못 결합을 한 거네, 억지로.
예, 이게 밀어넣다가 좀 그럴 수 있어요.
어. 밀어넣다가 한쪽이 기우뚱하면서, 예, 예, 직각으로 수평으로 딱 밀었어야 되는.
어, 음, 맞아요. 이게 직각으로 밀어야 되는데 어떻게 사 잘하셔요, 사장님?
아유, 나도 <laughs> 이 누수에 대해서, 어, 파킹이 쌩쌩해야 되거든.
<laughs> 네, 엄청 잘하시네. 이거 한, 한 패킹 빼볼게요. 네.
그 바...
아, 패킹이 차도 안 보이. 네, 이렇게 찍혔, 찝혔어요. 이렇게 깎였어요.
여기, 여기가 그렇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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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찝혀, 찝혀가지고,
여기는 쌩쌩한데. 오케이, 알았습니다.
네.
그거 끼워서 저를 주세요.
이거 피비 배관 정말 쉽게 생-, 사람들이 생각을 많이 하는데, 네, 이 장,
아유, 이 결합이 하는 게 무지하게 중요하대요. 내가,
지금 여기 공간이 사실 엘보를 사용해서 T에서 엘보로 이제 들어가야 되는데, 어, 공간이 안 나옵니다.
예.
기존 배관에서 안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spigot elbow로 네, 사용해서 공간을 줄일 수 있는 그런 부속이에요. 그래서 예, 이렇게 밀어놓고,
그렇게 딱 소리가 나는구만. 셌다 안 셌다 하다가 이제 찝힌 데 있는 데가 조금 더 물러나 가지고 세게 넣으니까.
네, 그렇죠.
그래.
어, 주, 주,
또 밖으로 꺼내내니까. 어, 찢으면은 뭐 찢어지니까 좀 조심해서 다니세요. 그렇게 하면 또 장판 빨리 되고. 장판도 다시 한번 걷어놔.
됐다.
네, spigot elbow를 사용해서 네, 보수를 완료했습니다. 어, 이렇게 되면 좀 이제 공간이 그냥 엘보를 사용했을 때는 뒤로 많이 나와서 좀 많이 어려워지는데, 어, 잘 됐습니다. 확실하게. 이제 사실 뭐 괜찮겠지만 압을 또 걸어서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넣을게요.
아, 이제 연결했구나.
네, 사실 이게 압을 저희가 많이는 원래는 안 걸어요. 근데 여기는 워낙 잘
그러니까 잘못된 배관 터지니까.
오 킬로그램, 보통 수압이 한 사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나오거든요.
예.
보통 한 사 킬로그램 많이 나와서 삼 킬로그램 나오는데 그냥 사 킬로그램를 많이 걸어요. 배관에 무리를 안 주려고.
그 여기는 그래도 배관을 새로 했으니까.
네, 괜찮습니다. 수압보다는 뭐
아까는 이게 쭉쭉 내려갔어요, 나중에. 처음에 조금씩 가다가 길이 터지니까 이제 막 빠진 거지. 이제 안 내려가네.
괜찮습니다. 네네, 괜찮네요. 이제 마무리 좀 하겠습니다, 사장님. 아이고.